오른쪽 있다, 오른쪽
나이스, 기절.
그 세컨
아, 이게 다 사천 짜장 때문이야. 사천 짜장 먹어야지.
다른 데도 조심해야 된다.
연진아 마이크 켜라. 꺼진 거 같은데?
아, 채, 아, 채, 어, 채팅 치는 물결이 그거라서.
아?
한 팀, 한 팀.
아, 있다.
있어요. 한 팀.
한 스쿼드.
아니, 아니야.
안 좋아.
다섯 명이야, 다섯 명.
저, 저 오집 쪽, 오집 쪽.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팬가이.
사람을 너무 괴롭혀.
다섯 명이었어요.
확인이야.
오케이.
확인이야.
확인.
확인이야.
먹어졌네?
와, 키트 구상 있다.
총 좀요, 총. 아싸, 우지 먹었다.
막 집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고지에 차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애들 어디로 떨어졌지?
오집 라인.
오집, 오집.
오집, 오집 지금 있었다.
오집 쪽, 오집 쪽.
오집이랑, 오집이랑 저거 일찍, 우리, 우리 라인 저 끝에 조심.
중앙지붕.
해악점 건너, 우리.
오집 팔각정 바로 옆에 있는 집. 방금 있었어. 나 여기 털어도 되나? 그치? 털 데가 없어.
아, 나 우지 있어. 비비큐 쉬는 날? 나 비비큐 안 먹어봤는데.
온다. 왔어. 넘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나 총 먹었어.
문 열었다. 문 열고 들어갔어. 어디 집이지?
문이
이 집인가? 이 집인 것 같아. 어, 내 앞집이다. 내 앞집이다.
하늘색 핑 이렙 조끼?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여기 enemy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갑니다.
Enemy, enemy, enemy.
뭐야, 오집에서 싸운다.
바로 사망한 것 같은데?
아까 그 혼자 떨어지는 친구인가?
앵심이, 아니.
기절 그 그림이 안 나왔는데?
어, 그게 안 떴어, 안 떴어.
이 집에 있다. Come on.
아갱, 간당.
나 에이알이 없어. Let's go, let's go. Shotgun 들고 let's go.
문 열었다.
이 층인가?
야, 이 층이다.
이 층이다.
연진이 집?
와보세요. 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어, 나 일 층이야, 일 층 먹고 있어.
왔어요. 폭 하나 깔게요.
나 우지 있거든?
내가 화장실로 뛸게.
어, 뛰어, 뛰어, 뛰어. 고. 안 보여.
화장실 클.
안 나와.
있어, 거기.
들어갈게.
저예요, 파쿠르 저예요.
파쿠르, 파쿠르. 바로 사망.
밖으로, 밖으로.
얘가
나이스.
나이스.
바로 사망.
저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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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음, 나, 나, 나,
아니,
뭐야, 얘가 왜
나.
얘 카고야.
바로 사망이야?
카고 들어봐. 나 카고 안 쓴다. 카고 시스템 써. 시체. 얘 바로 사망.
조심, 조심.
그리고 저기 오집 쪽에서 싸웠어.
캐. What? 야, 이 집 사운드, 이 집 이 층 사운드.
어디야, 언니?
이 집 이 층 사운드.
뭐지?
오케이, let's go.
이 집 있네. 이 층 사운드.
음흠.
파쿠르.
파쿠르 했다.
내가 나야, 나야.
우리, 우리. 아, 또, 또, 똑같이 갑니다.
오케이, 내가 화장실 뜁니다.
네, 가세요.
Let's go.
출발!
뛰어내렸다.
기절, 기절.
기절컷.
또, 또, 언니 또 어디 사운드?
안 들려.
일단 꿀집 라인 하나도 안 털렸고.
얘도 바로, 아, 얘 기절이었지?
어, 쟤네 오집 쪽에 있을걸?
어, 얘 기절.
기절, 기절. 조심하세요. 오집에서 나오는.
오집 넘어온 거 조심.
어?
어, 쏜다.
아, 있다.
뭐야?
그 팔각정, 아, 여기 내, 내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집.
에이케이 소음기다.
내 바로 앞집 담벼락. 야, 얼마니?
뭐야?
나이스.
아이.
기절, 기절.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기절, 기절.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언니 이거 살려도 돼요. 바로, 바로, 바로 살릴게. 이 봐줘, 우리. 살리고 있다.
어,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기절 킬. 라스트 하나. 인 것 같은데?
이거 담벼락, 담벼락 말고 기역자로 부르자.
소음기 있나?
집에 붙어 있다가.
이거 기억자로 불러?
어, 헷갈려.
아니, 아니. 내가 본 애가 얘였는데 언니가 본 건 따로 애였어. 내가 못 본 애였어, 미처. 그러니까 둘이었던 거야.
어, 그래?
음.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뭐야?
어이씨.
어,
어,
내가 본 애는 담벼락
깜짝, 어,
나한테 그러지
밖에 있었거든.
깜짝이야.
마세요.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
어, 깜짝, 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왜, 왜 그러세요?
뛰어나가지고. 죄송, 죄송합니다.
조심.
<laughs> 놀래가지고.
남았다.
죄송해요.
나 약 좀 먹을게, 집에서.
빠끄르.
저예요, 저예요.
여기 요 라인 털려 있어. 이 라인 털려 있어. 이 라인 누가 털었대?
얘네가
여기, 여기.
우리가 털었지 않아? 거기? 어, 맞아. 거기 해솔이랑 그쪽 아니야?
그럴걸요? 응.
응,
아, 그래?
팝핑 치킨.
우리가 몇 개 털다가 왔어. 어.
어, 거기.
응, 조금 털다가.
연면이랑.
어, 오케이.
아이고. 아, 에이씨. 같이 가자. 같이 가는 게 무서워.
주집 털자, 여기, 연진아.
진통제. 잠깐만, 나 진통제 좀 먹고. 무서워. 저 파란 핑 이조지.
하나다. 하나 남았어. 존버.
응.
오케이. 아, 좀버한테 당할 것 같아.
조심해, 이거 낚시 당하는 거. 진짜.
아, 이거 얘 어디 있는지 알겠다.
내가 당할래, 내가.
얘 다시아 라인 조심해. 얘 아까 그, 거, 그 라인 애잖아. 오집 라인 애잖아.
어, 맞아, 맞아. 우리 여기 이렇게.
지금 다시아 라인에서 붙었으면 아마 거기 있을걸? 저기 쓸집 라인 쪽이나 하, 하트 라인 쪽
핫샷?
오케이.
조심해. 오케이.
나 그거 좀 말해주라. 그, 아, 말해달래.
응?
개머리판?
나 이쪽 좀 보여줘. 보면 해줘.
오케이.
아, 이, 이쪽 나오면 말해줄게.
이렇게.
추천 나이도?
이쪽, 이쪽 나, 이쪽 말해달라 그랬지.
응.
내 집, 내 집.
나왔어?
어,
<clears throat> 조끼는, 조끼는 있으세요? 이름 조끼?
여기 화장실.
아니, 어, 나 있다.
조끼도 없어.
나 먹었다. 아니,
나, 나 조끼 없어.
나 없어.
<coughs> 그 하늘색 핑.
일단 월메 언니 먼저 먹어.
하늘색
아니야, 니 먼저 먹어.
저기 파란 핑에도 있댔어.
핑, 이름.
파란 핑에도.
어, 어, 어.
조끼랬어.
하늘색 핑이 조끼.
아까 카구 어디 있다 그랬지?
<coughs> 눈이 없네.
내, 맨 처음에 죽였던데, 언니.
그 시체.
개핑 찍어놨어.
아니, 이 집, 잠깐만 기다려봐봐.
우리 카고 있지?
내가 이거 기억날 것 같아. 언니 아까 닌자에서, 닌자 뒷집이 여기였나? 아니다, 여기 아니다. 닌자가 어디냐? 이 집, 이 집 아니면 그건데.
뭐, 카고 시체?
어디? 어, 어, 거기?
어, 카고시치. 주황색 핑? 제가 처음에 우리가 죽였던 곳이지.
어, 닌자 바로 옆에 집. 어, 맞아, 맞아.
어, 어, 저기, 저기.
내가 팔 배 줄게.
나 배율 있어. 사 배도 하나 남아.
아, 내가 나 엠십, 그럼 나 사 배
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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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줄래?
눈 남는 거, 눈 남는 거 하나만 먹어주세요.
눈? 오케이.
응.
네,
나 개머리판 먹었어.
홀로그램 면토 줘.
엠십육이랑 팔 배를 못 껴.
아, 그래, 그래, 그래.
저도 팔백 있는데 엠십육이라 가지고.
네, 저쪽에 같이 있어요.
소염기 하나 남아. 줄게.
네, 제 거요.
시체야. 근데 나 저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같이 가죠.
같이 움직이자. 나 두 번 기절이야. 아, 나 한 번 기절이야.
멀망을 지켜라.
두 번.
오케이?
이쪽이 없는 애 누구랬어?
나,
여기 언니 차고지. 여기 먹고 가. 일 층에.
어, 나, 아, 저 레드 존 소리 때문에.
날씨 쪽.
어, 나 사 배 먹었다.
다시 하라니 위험하다.
오케이.
닌자 조심.
어, 태규님 안녕하세요. 안개 감사합니다. 슈티 오케이. 음.
이쪽 그럼 다 있으신 거예요?
저 없어요.
이름 조끼? 여기 하늘색 핑 이평집에.
여긴가?
먹으러 갈게요.
내가 가볼게.
네.
청록색깔 지붕에서.
눈, 눈. 해솔이 눈 있어?
어, 그 언니, 요, 요, 이 집이다, 이 집.
레닷은 있어요. 레닷은 있어요.
우리가 맨 처음에 잡았던 데 이 집
홀로그램
아, 홀로그램 써?
아니야.
있으면 좋긴, 네, 좋긴 하는데 없으면 못
이 집 같은데?
이제?
홀로 아까 어디서 봤는데 기다려봐.
어, 이 집 같아.
밖으로 소리.
내 꼭 찾아줬구만.
오케이, 우리 팀.
우리 우리
파크로 우리 집? 어, 아니네.
우리, 우리.
이거 아닌데? 아싸, 개머리판.
나 아까 홀로그램 어디서 봤지?
빌드. 언니가 맨 처음에 사운드, 언니가 있던 곳.
어, 어디 가서 봤더라?
내 뒷집. 아, 여기다, 그럼.
그 닌자, 닌자 바로 뒤에 청록색 집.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맞나?
나 홀로그램 까먹었어.
저 카고 탄띠 소형기 있어요.
하늘색 팽 사라졌어.
레닷은
어, 여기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laughs> 여자들아 군대 가자래.
아, 홀로그램 먹었다. 홀로그램 홀로그램 먹었어요.
나 소형기 줘, 맞아.
어, 이쪽 집 먹었어.
어, 여기 카고 한 자루 더 있네.
소형기, 소형기.
카고 한 자루 더 있다. 이제 사백 필요 없나? 오탄 짬짜.
필요해. 나 없어. 여덟 발. 오탄. 오탄 좀 줘, 나.
저 삼십에 백사십.
아나, 아나.
어, 맞네?
드실 드실?
카구 거기 하나 더 있어?
아.
응.
오탄 짬짜.
나 카구 할래.
오탄 짬짜.
그러면 해, 해솔아, 나 오탄 줘. 삼십 발만.
아,
오탄 짬짜. 오탄 짬짜.
칠탄이 없는데 근데 어떡하냐?
오탄 짬짜. 오탄 짬짜.
해솔이 탄띠 주라.
오탄 짬짜.
여기 여기 소음기랑 다 뿌릴게요.
아싸, 내가 먹었다.
칠탄 많아? 월매 언니?
소염기, 에스알 소염기 짜. 오탄 짬짜.
내가 줄게. 칠탄.
없어.
자기장 온다.
소염기 여기.
없어.
오탄
자기장 온다.
없어.
짬짜. 오탄
자기장 온다.
가야 돼. 약 없어.
짬짜.
나 약
오탄
오탄,
없어.
소염기
오탄
오탄, 오탄,
짬짜.
버렸어.
오탄. 요
없어.
오탄 짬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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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탄, 뒤, 오탄.
차 있었어?
나 칠탄 좀 먹고 올게.
없었지.
차 있었어. 다시아야. 흰색 다시.
오케이, 빨리 갑시다. 낚시 조심.
나 칠탄 좀 먹고 올게.
저 사례 가방이라고.
오케이.
아이고.
에스알 소염기 짬짜. 에스알 소염기 짬짜.
나 언니 아까
어, 그거
저 왜 안
버렸는데.
저 아까 집에 버리고 왔는데.
먹었어? 버렸는데.
응.
혼내 혼내. 떼찌 떼찌.
집에 버리고 왔는데.
약 좀 줘, 나.
아라이.
약 줘.
아라이.
약 줘.
아라이.
이영이. 진통제 줘.
진통제 한 개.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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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 언니 버리고 간다고 빨리 타.
여보세요! 언니! 나도 같이 가!
나도 나도. 안 돼.
자기장이 좀, 뭐, 아, 또 저쪽이네.
아, 나를 나를 데려가줘.
나 아무리 짐덩어리라지만 제가 사내 가방 하겠습니다.
싸 김밥 먹어야지.
아하하하하.
아,
김밥에 김밥. 어.
어디 갔지? 킬미션인데? 여기 가면은 오지게 싸울 것 같아.
샤워. 오케이.
어쩔? 절로 갈까? 갈래?
응, 가자.
그래, 좋아.
고, 고.
우리 킬 많이 해야 되잖아.
일단 피 채우고 가자.
구상 많은 사람.
아니, 저 새,
나 진통제가 하나도 없어.
그건 안 돼.
내 구상 네 개 있어.
하나만 줘.
내 구상 네 개 있어.
나 하나 줘. 나 하나 줘.
진통제 하나 줘.
나 하나밖에 없어. 나 이거 먹으면 딱 끝.
진통제 없어.
어, 이번 판에도 핵 없나 보네. 어, 용이님 hi. Let's go. 잠깐만. 아싸, 삼 번 내 거.
Let's go.
Let's go. 자, 킬을 하러.
Let's go. Go, go. 어, 맛있다.
이따가 총, 총 먹는다고?
아, 고, 고, 캐치기가.
아니, 나 딸기 샌드위치 사다 놨어.
시비, 시비 걸면 세운다. 시비 걸면 세운다. 무조건 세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 완료. <laughs>
오, 와우.
어, 예, 돌이.
어, 저 맨날 통장대
시비를 걸어. 차에 많이 거는다. 어, 총소리.
어, 소리 난다.
네가 가는 방향이구만.
응.
어, 똥간에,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enemy, 앞에
어,
어, 사람, 앞 사람.
enemy.
하긴. 야, 저,
뭐 하시지?
자리 잡어.
쳐다보고 있는데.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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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조심해, 조심해. 차, 차, 차. 킬 잘 하면 됩니다. 킬 잘 먹으시면 됩니다. 똥까, 똥까.
오케이, 킬딸이요. 나이스 킬딸. 집에도 있어, 집에도 있어, 집에도
삼쪽짜리, 삼쪽짜리.
저 집으로 간다.
있어.
기절, 기절, 네,
나이스.
아, 뺏기겠다, 근데 저
어, 우리 킬 뺏겼다.
세컨 집 오른쪽 돈다,
기절한 거.
쓸건집,
에,
오른쪽 돈다.
쓸건집.
오른쪽 돈다, 오른쪽 돈다, 오른쪽 돌았어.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오른쪽 기절.
나이스, 나이스.
그 세컨 집 쪽에서 또 소리 나던데, 소음기 소리?
얘네 마무리하자.
어, 소음기.
하나 붙어. 내랑 같이 붙어. 이 친구들 일단 오탄, 오탄부터 먹어. 오탄부터 훔쳐먹어.
어, 나, 어, 오타, 오타.
오탄 훔쳐먹어.
나 총알 없어, 얘.
똥간 확인할 사람. 오케이, 똥간 뭐.
어, 총알 없니? 얘들아?
나 저, 어, 뭐, 못 먹었어.
총알이 없다.
사십 발밖에 못 먹었어. 나 여유 오십 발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자꾸 하자. 언니, 거기 시체 하나 있을 거야, 더. 기어가는 기절하네.
철탑에 있어, 철탑에. 시체 철탑에 하나 있을 거야. 삼뚝짜리.
아까 그 담벼락 쪽에 걔
철탑 살았어.
나이스, 나이스.
철탑 살았어. 하나 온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컷.
그, 아, 너 그래서 그렇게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조심해, 어.
총구 보이잖아.
있어, 있어. 세컨 집 있어, 세컨 집 있어. 여기 총알 많다.
조심해, 조심.
날라오.
쓸건집.
둘이다, 둘, 둘. 쓸큰집 둘.
오케이, 확인. 야, 삼.
한 명 붙어줘봐.
하나 필, 이쪽짜리.
한 명 붙어줘봐. 세컨 집으로.
이쪽짜리 필. 나 총알이 없어. 나 못 붙어.
푸시하게. 아니, 여기 안
기절, 기절, 기절,
이 층에 한 명
개피, 개피, 개피. 하나 더.
기절.
쟤 하나 더 약 먹고 있어.
바깥의 소리, 바깥의 소리, 바깥의 사운드.
계속 때려봐. 내 뒤, 내 뒤에 언니. 내 뒤에 바로.
세워, 세워. 어, 뭐야? 들어왔다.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어디, 어디?
언니 일 층, 일 층. 계단, 계단.
아, 일등, 일등, 일등 언니 내 얘 막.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올라가서 개피, 개피.
이거부터 클리어. 이거부터 클리어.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파밍해, 파밍해. 하나 에스더블유야.
와, 얘
하나
아,
언제, 얘
에스더블유야.
나, 어, 나 파밍하고 올게, 언니.
어디서 들어왔대?
나 총알 열 발.
하나 에스더블유야. 이거 내가 본다.
일리 와, 일리 와, 일리 와.
어.
야, 이 고춧가루 따, 당했어. 어디서, 어디서 왔대, 얘?
얘 밖에 돌고 있었나 보다. 얘도 삼뚝이다. 내가 총알 이따 먹었다.
일 층에 들어왔는 줄도 몰랐어.
삼, 삼뚝 하나 확인, 삼뚝 하나 내, 내 거지?
어. 어, 여기 하나 있어.
저 시체, 저 시체, 저 시체 삼투. 나
핑 하나 찍어놔봐.
어,
시체 삼투 있어.
핑 하나 찍어놔봐.
찍어놨어. 핑 찍어놨어. 삼뚝이가.
빠진다, 그냥. 빠진다.
삼뚝이야.
어, 오른쪽.
엔더블유, 엔더블유.
어, 오케이.
엔더블유 집, 집.
치크 패드 있는 사람 없나?
하나 바뀌었거든? 아니, 요 와서 삼뚝 먹어봐.
치크 패드 없지, 연진이.
어디 있는데, 삼뚝이.
여기 위에, 위에. 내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내 시체. 요, 요!
어디.
요, 요, 위에 거.
나이스.
나 치크 패드 없어. 요 총알도 많고.
오탄 점짜. 오탄 점짜.
다,
일단 여기 많아.
케어템도 점짜.
나 삼삼, 나 오삼삼.
케어템 일로 와봐. 뭐뭐? 나 삼사팔.
나 오삼삼.
먹어봐, 먹어봐.
됐어, 나는. 차 온다. 차 두 대 지나간다.
있어봐. 먹고 있잖아.
<laughs> 길 비켜줘.
진통제 줘, 진통제.
아, 내가 진통제 줄게, 내가. 하나.
응.
어제 같이 했던 해솔이라는 동생이에요.
진짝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사오. 됐지? 아, 나 치크패
오사오 장난치나. 진통제 줘, 진통제.
야, 씨, 욕심쟁이야. 이씨.
어렵다. 오호, 오호.
한 대 맞.
때리면 안 돼. 아, 나 스크스 풀 파츠인데 치크 패드만 없네. 이 자식 없나?
아니야, 쓰나, 쓰는, 쓰나도 가끔씩 그냥 하고 싶으면 쓰는데, 지금 우리 스나가 둘이라서.
차 사운드, 차 사운드. Let's go.
오케이.
아까 전에 그 우리 내 한 마리 남았던 애 이공오 쪽으로 빠졌거든?
오케이, Let's go.
이거 말고 우리 다시야.
근데 우리 차가, 여기 있잖아.
다시야 저기 뒤에 있다. 산 있는데. 차, 차 이거 하나 타. 뒤에 레토나.
우리 거 탈까? 오케이, 탈게.
아, 그것도 탈 때 조심. 그 바로 능선에 있었다.
어디로 가? 핑 찍어줘봐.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애들 있었어. 여기.
아니, 저 우리 차가 설마. 저 굴러가 있는 거.
어디, 어디에 굴러가 있는데.
저 이- 이거 앞에 차인데, 이거, 이거 뭐, 아, 그래?
이거 똥차다, 이거. 야, 우리 차 어디 있는데?
어, 나 우리 차 어딨어?
우리 차 내가 여기 아까 세워놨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있네.
아, 씨.
니도 혹시 눈이 침침하니?
절로 들어가.
니도 혹시 눈이 침침해?
아, 나 이거 안경을 바꿔야 돼. 아, 눈이
응.
<laughs> 어, 복등님 안녕하세요.
잘 안 맞네, 지금.
그럴 수도 있어.
어디로 가?
우리 같이 늙어나가, 늙어가는 처지에 눈 그 침침할 수도 있어. 당연한 거야. 응, 당연한 증상이야. 너무 당황하지 말렴.
일로 와, 오나.
응.
쫓아와.
응, 해변가 쪽으로 갈게. 어디로 가?
종소리.
연진아, 우린 당당하잖아.
응?
여기로 갈게. 꼬라 박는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능선 가자. 아니다. 아니다. 이거 능선, 능선 가면 조진다. 아니다. 여기 스탑. 일단 여기 스탑. 천다, 천다. 우리 팀.
우리 거, 우리 거요.
여기 대기했다가 자기장 바뀌면 바로 갈 거야.
오케이.
바뀌었어.
저 위에 저 N 방향. 레토라서, 아, 저 두 명 뛰고 있다. 가자.
바뀌었어. 이거, 아씨. 자기장 조졌네. 일단 안에, 안에, 안에
내 주황빛.
<laughs>
들어가긴 또, 여 팔각정 먹자. 팔각정 먹자. 가자.
가자.
들어가기는 그렇다, 좀.
차 좀 빌려 탈게요.
애니스 같은 거는 내가 잘 못 써보니까 한 번도 언니가 써보지 모르겠어.
알라상, 들어오슈, 랭크보슈.
북적북적하구만.
근데 여기 만약에 있잖아. 다음 자기장 때까지 우리 차 죽으면은 살아남기 힘들대.
그렇지.
아이, 싫어. 연막탄 한 개 있네요.
아, 밥 먹어야겠다.
어, 저 뛴다. 공장, 공장.
어, 어.
엔 이십 하나 담벼락 밖에.
오.
싸도, 싸도. 나 일단 밥 좀 먹게.
쏴, 쏠게.
응, 싸도.
어디, 어디?
엔 이십. 세 대, 네 대.
날씨, 날씨 언지, 날씨 언지.
피 바로 피. 나이스 연지.
어, 매, 매콤한 거네.
밥 먹어, 언니?
응, 밥 먹어. 매콤한 거야.
최총이 뭐야? 언니 짜장밥은?
맛있게 먹어.
짜장면 먹고 있는데?
저 물 좀 갖고 올게요.
아,
음.
오케이.
아니, 비로그이들 보고 있었니, 한솔아? 어떻게 딱 맞춰서 오니? 신기하네.
아, 매워. 맵다, 맵다.
아, 이마 간지러워. 짜장은 사천이지. 매콤하게.
어, 지금 사천 짜장 먹고 있어.
응. 짜장은 사천이 맛있어.
쟤 짜장 좋아해. 또.
음.
난 간짜장. 고춧가루 팍팍 넣어서.
아, 매워.
와, 근데 쟤 자기장 아니었는데 왜 뛰고 있대? 어, 엔더블유 사운드. 얘 일 층 가 있을까? 안 보여, 안 보여. 내가 최고 좋아하는 쪽 말- 물어보는 거야?
오, 아이고.
바뀌었다. 오, 조금밖에 안 바뀌었다.
어.
와, 이거 완전 그거네.
여기,
이거 차 살려야겠다, 무조건.
가자.
저기 철탑 쪽은 어때? 보인가?
<laughs> 차 소리. 차 소리 온다. 차 온다.
나이스. 바로 킬.
나이스. 저거 차도 들고 올까? 차 세 대 있으면 좋긴 한데.
내가 저거 할까?
내가 가져와 볼게. 띠, 떼줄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내가 하고 있어. 내가 하고, 어디 갔네?
바로 앞에.
뭐야, 바로 뒤에 있다! 아. 나무, 나무, 나무.
기절, 걔 기절. 언니 오른쪽 나무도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오른쪽, 오른쪽. 팔각정 정면 나무. 팔각정 생각하면 정면. 아, 나한테 약간 인데. 뭐라고 설명할지 모르겠다.
어딘지 알아.
살려주세요.
어, 내가 살릴 수 있나?
살려주세요.
나이스.
기절. 하나 더 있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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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살려줘, 살려줘. 하나 더 있어.
어, 살릴게.
내가 본 나무 죽은 건가?
어, 둘 다 죽었어, 일단. 나무 둘. 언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무.
알아. 아, 발사보드!
풀피해줘, 풀피해줘.
병신 같은 발사보드 살리고 있어. 아, 발사보드.
좋았습니다.
나 밥 먹다가 단발해놨어? 아닌데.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 발사보드 뭐야.
아이고,
아,
이거 바로 차 타고 가면 되겠다.
옹토르님.
저거.
아, 발사보드.
감사합니다.
아, 없네.
아, 나 조끼 먹죠.
아니, 깜짝 맛있나.
응, 응, 걔 거 먹어봐. 내가 저거 차 갖고 올게.
혜원 언니, 혜원 언니 팬, 팬분이시고, 백점 통팬 감사합니다.
우리 차 하나 나갔다.
음.
고맙습니다.
아, 그 와중에
가야 돼, 얘.
감사합니다.
사천짜장 맛있다.
가입시다.
있어봐, 있어봐.
가입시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자기장 온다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바라밤바라밤바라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아유, 아유, 천천히 해. 이렇게 급해.
아이, 차 괜히 가지고 왔네.
아, 적발견, 적발견. 엔이 육십, 엔이 육십, 엔이 육십 해변에, 해변 나무 뒤에 세 명 꼬물이.
몰라, 몰라. 나 이따 들어갈게. 그 차 타라, 둘이.
탔다, 탔다. 이쪽에 있었어. 약간 추, 초핑 쪽. 왜 이렇게 또 몰라?
뛴다, 뛴다. 애들 뛴다. 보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기자.
하나 더. 바로 캐, 바로 캐. 뛰어, 뛰어, 뛰어도 돼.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올 수 있지?
감사해요.
들어갈 수는 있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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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차. 여기서 살리면 졸라 위험할 텐데. 만져줘! 만져줘!
아!
아, 까비, 까비.
아,
철탑 쪽까지 가볼래?
잘못.
지금?
진이 차 있나?
쟤네 저, 어. 차 태워야 되나?
내가 글로 갈게. 이거 터진다.
차 있다. 여기 철탑 터져, 이거. 여기, 여기로 와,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있었어, 있었어. 나무 있잖아, 나무 있잖아. 연수야, 두꺼운 나무.
어디?
두꺼운 나무 뒤.
두꺼운 나무 어딘데?
이백이십, 이백이십.
내 뒤에?
이거, 이거, 쏘는 나무.
아, 거기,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아, 이게 다 사천짜장 때문이야. 사천짜장 먹어야지. <laughs> 배고프다.
다른 데도 조심해야 된대.
저,
간단하게.
살리고 있잖아. 담벼락.
오케이, 바로 오케이, 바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저, 일단 저기 하나랑 우리 둘이랑 하나, 하나만 더 찾으면 돼. 쟤네 저쪽이겠네, 그럼.
내가 아까 봤다는 꼬물이 아마 저희가 둘일걸?
아, 저, 그러니까 저쪽 하나에 그거겠네. 나무도 있잖아.
아닌가? 봤는데 분명.
일 대 일 대 이네. 우리가 이네, 그러면.
이 대 이일 수도 있어.
근데 저 나무는 네가 봤다며.
그러니까 저기가 둘인지 하나인지를 모르잖아.
근데 저희가 싸웠으니까는 기절해 있으니까 저쪽에 있지 않을까? 다 봐볼게, 내가. 지우야, 다 봐봐.
음흠. 나왔다. 담벼락 나왔어. 담벼락 나와서 뛴다.
아, 핵이다, 이거.
어머머머머, 어머, 샷발 봐.
저 살려주세요. 밑으로 내려와서. 쟤 뛸 때 죽이고. 나 첫 번째야, nice. Last, last 거기 나무. 바로 앞에 나무. 나이스!
나이다! 나이다!
나 팔 킬, 나 팔 킬.
으흠. 칠 킬, 칠 킬.
저 이칠이요. 저 이칠. 저 이칠.
나 칠 킬.
일단 십칠 킬. 월매 언니도 무조건 킬했잖아. 이거 미션 성공인데?
저 이칠이요.
두 개 다?
성공이야? 우리 몇 킬이었어? 십칠 킬, 킬이었지.
무은이 오빠 미션이 뭐였지? 십이 킬이랑 십칠 킬인가 십팔 킬, 십팔 킬. 똥간, 똥간.
오케이, 킬딸이요. 철답 살았어. 하나 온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컷.
이쪽짜리 피. 나 총알이 없어. 나 못 붙어.
시야게. 아니, 여기
기절, 기절, 기절,
이층에 한 명.
개피, 개피, 개피. 하나.
기절.
나이스. 바로 마무리.
나이스.
살리고.
나이스.
기절.
거기
하나 더 있어. 애들 뛴다. 보여? 하나 더, 하나 더.